안녕하세요, 지원미디어입니다. 오늘은 앰프하고 이제 스피커 같은 거 이제 구매하신 다음에 불량 유무에 대해서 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걸 어떻게 체크해야 되냐, 무조건 앰프가 불량이다, 스피커가 불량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. 현장에서 이제 또 이런 거 안 되면 또 답답해 하시죠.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체크하는지 일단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일단은 앰프하고 스피커는 스피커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스피커선으로요. 근데 이 스피커선이 중간에 공사를 하다 보면 탁 하나 이런 걸로 해서 찍혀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럴 경우 일단은 먼저 스피커하고 앰프를 저희가 이제 전화해서 무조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사장님 혹시 USB로 한번 연결해 보세요. 그럼 USB로 한번 연결 한번 하게 되면은 소리가 나올 거예요 하면서 USB 연결했을 때 소리 나는지, 볼륨, 이 볼륨이나 아니면은 여기 보면은 이 앰프 말고 다른 앰프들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mute, AUX 1번, 2번, 그 다음에 USB 이렇게 선택해주는 버튼이 있어요. 그거를 돌려서 하는 게 있는데 그런 것도 한번 체크 한번 해주시고, USB 꽂았을 때 여기 LED 부분에 숫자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요것 좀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. 이렇게 했을 때 볼륨 올렸을 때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이런 것도 체크했는데 지금 상황은 지금 이상이 없죠. 요거는 USB를 빼고, USB가 우리는 없어요. 이럴 경우는 이제 바로 컴퓨터 연결하는 선 있잖아요. 보통 요게 이제 포스기 연결할 때 요 뒤에는 앰프 뒤에 AUX 1번이나 2번 연결하시고 요거를 포스기에 연결하세요. 그러면 컴퓨터가 이상일 수도, 포스기가 이상일 수도 있잖아요. 기계니까 당연히. 그러면 이런 거를 핸드폰에, 옛날 핸드폰 같은, 요즘 핸드폰은 C타입이 좀 안 되지만 지금 옛날 핸드폰 같은 건 되잖아요. 요 핸드폰에 연결이 돼요. 연결해가지고 한번 연결해보는 방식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, 스피커 앰프의 뒤에 있는 스피커 선을 빼요. 스피커 선을 빼면은 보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우리가 흔히 쓰는 건전지 있죠, 건전지. 이 건전지에다 보시면은 하나를 여기다 연결해 주고 손을 딱 잡고 연결해 주시면은, 아이고, 잘 연결해야 돼요. 들리세요? 혹시 안 들릴까봐 한번 가까이서 한번 지지 소리 나죠? 요 소리가 나면은 일단은 이 선과 이 선과 이 스피커는 연결 이상이 없는 거예요. 이 중간에 선 자체는, 선은 불량은 아니에요. 그러면은 스피커도 이상이 없고 이 스피커 선도 이상이 없는 거예요. 요거까지 확인이 된 거예요, 우리가. 이 다음에 앰프 단자를 연결해 보고 다른 걸 단자 연결해 보는 게 일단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스피커가 이상이 없는지를 체크하는 방법과 앰프 이상 유무는, 근데 이렇게 해서도 앰프가 안 돼요. 그러면 그 다음에는 앰프를 아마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이런 거를 한번 또 받으시고 말 그대로 판매자에게 연락하기 전에 한번 체크할 수 있으면 체크 한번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이런 거 다 해봤어요, 근데 이런 거 이런 거 다 해봤는데 안 돼요 라고 하면 그때는 다시 물건을 교환을 받던지 뭔가 다른 조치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